파크골프 즐겁게 즐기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개정된 파크골프 벌타 규정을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벌타란 규칙 위반 시 추가로 부여되는 타수로 경기의 공정성을 유지하고 부정행위를 방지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일반적으로 한 벌타 또는 두 벌타가 부과되며 경우에 따라 실격 처리될 수 있습니다. 티잉 그라운드에서의 위반 사례로는 티박스 밖에서의 티샷, 티 없이 지면 위에 공을 놓고 티샷, 발이 티잉 존 밖으로 나간 경우 등이 있으며 각각 두 벌타가 부과됩니다. 또한 핫스윙으로 공이 티에서 떨어진 경우 일타로 간주됩니다. 클럽이나 발로 잔디를 눌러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거나 장애물인 돌이나 나무를 옮기거나 손상시키는 행위는 두 벌타가 부과됩니다. 이는 인위적인 코스 변경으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스트로크 후 공이 벽체에 맞고 자기 몸에 다시 맞거나 공이 스윙 후 클럽에 다시 맞는 경우, 경사면에서 구르는 공을 발이나 클럽으로 멈추는 행위는 각각 두 벌타가 부과됩니다. 다른 사람의 공을 샷하는 경우 두 벌타가 부과되며 원위치에서 재샷해야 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공에 식별 마크를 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벙커 내에서 클럽이 모래에 닿는 것은 무벌타로 개정되었지만 벙커에서 모래를 고르거나 제거하는 행위는 두 벌타가 부과됩니다. 또한 공이 워터 해저드에 빠진 경우 한 벌타 후 인근 지점에서 드롭하여 플레이를 재개합니다. 공이 오비 구역에 진입한 경우 두 벌타가 부과되며 오비 지점 기준 이 클럽 이내에서 드롭해야 합니다. Unplayable 선언 시 한 벌타가 부과되며 원위치 또는 이 클럽 내에서 드롭할 수 있습니다. 마크 없이 공을 집어들거나 마크한 뒤 마크 없이 공을 놓는 행위, 퍼팅 라인을 눌러 다듬거나 정리하는 행위는 각각 두 벌타가 부과됩니다. 벌타를 줄이기 위해서는 규칙을 숙지하고 코스 구조를 사전에 파악하며 공에 식별 마크를 하고 동반자와 소통하며 장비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벌타는 피할 수 없는 요소지만 줄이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정확한 규칙 이해와 실전 감각을 갖추면 벌타 없는 스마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다음 라운드에서는 규칙도 예절도 지키는 진짜 고수로 플레이해보세요. 벌타 없는 클린 파크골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지금 시작하세요.